지난 상반기 동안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가운데 나라와 교회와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7월 첫 주 맥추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지난 6개월 동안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감사가 너무나 크고 풍성합니다. 그러함에도 감사로 나오지 못할 때가 더 많았음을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. 우리는 다 양 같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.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, 맥추 감사절을 맞아 더욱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헤아려 보며 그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는 이민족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.